어, 저번 시간까지 하늘나라 가족, 하늘나라 이웃, 하늘나라 이방인, 하늘나라 적을 살펴봤죠. 어, 그러면 그런 이들이 어디서 사는지 알아봐야 되겠죠. 그래요. 어, 이것은 천상도예요. 이건 천상도고, 이 세상과 저 세상의 설계도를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간단하게. 저 세상을 어떻게 아느냐 이렇게 하, 말할 수도 있겠죠. 저 세상은 죽은 뒤에나 가는 것, 가는 곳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 사람들은 어, 잘 모르는 거예요. 뭘 모르냐면 자신이 저 세상에서 살고 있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좀 생각을 해보세요. 물론 진리에 이르는 길에 쓰, 쓰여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은 사람은 진리에 이르는 길을 보면 돼요. 저, 저 세상에 살고 있다니 무슨 말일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저 세상은 뭔가요? 어디 있나요? 마음이 저 세상이죠. 영혼은 마음속에 살고 있죠. 그래요. 그래요. 인간은 이 세상에서도 살고 있고 저 세상에서도 살고 있는 거예요. 마음, 마음을 육체와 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세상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요. 마음이 저 세상이에요. 육체가 죽으면 어떻게 되나요? 육체가 이제 수명을 다하면 이 세상을 떠나게 되는 거죠. 영혼은 어떤가요? 그냥 마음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저 세상에 그대로 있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잘 모르는 이야기인 거죠. 이 세상을 만든 이와 저 세상을 만든 이는 누군가요? 어디에 있나요? 만든 곳에도 있고 어, 만든 자리에도 있는 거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으면 돼요. 바로 이곳이 이곳에도, 원래는 이곳에 있었겠죠. 근데 만들면서 이곳에도 있고 이곳에도 있고 이곳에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누구죠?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는 존재죠. 그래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또 누구죠? 마음을 이루어지게 하는 존재가 되는 거죠. 그래요. 그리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세상은 욕망계가, 욕망계의 일부가 변해서 된 거라고 보면 돼요. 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하늘나라 가지고 어디서 산다 했죠? 여기서 사, 살고 있죠. 하늘나라. 그래요. 살아있을 때 가야 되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죽어서 가는 데 아니에요. 그래요. 살아서 못 가면 죽어서 다 딴 데 가는 거예요. 주로 이제 불구덩이 가는 사람도 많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늘나라 이웃은 어디 살까요? 이웃 동네에 살겠죠. 하늘나라 옆에. 이 사람들은 하늘나라에 그래도 거주하지는 않지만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했죠. 여기 길 있죠, 길. 그래요. 하늘나라 이방인은 어떻게 살까요? 그냥 여기 떠돌아다니겠죠. 이 마음 여기서 또 떠돌아다니는 거예요. 아, 하, 하늘나라 이방인은 욕망계에 살겠죠. 욕망계. 그냥, 어, 욕망계에 살아요. 그냥 고통과 쾌락을 느끼면서만 사, 사, 사는 거죠. 욕망 쪽이죠. 욕망계에 살아요. 악령은 어디 살까요? 악령은 그 질을 만들 때 욕망을 개입시키죠. 분노, 분, 적개심 이런 거, 이런 거 속에서 안, 어, 태어나는 거죠. 악령이 질을 만들고 악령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욕망계 내 내부에 있는 거예요. 이 빨간색. 여기가 뭐래요? 지옥이라 했죠. 진짜, 진짜 지옥이라 말할 수 있는 거죠. 쭉 연결했죠. 이 불구덩이, 불구덩이. 음, 그래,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늘나라이죠. 누가 사나요? 악령이나 악령의 좀비가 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절대자를 가리켜서 세상을 이루, 세상도 만들고 마음도 만들고 혹은 이 세상도 만들고 저 세상도 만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예요. 간단한 건데 잘 모르죠. 이런 거 생각 안 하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천상도, 천상도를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 본, 설계도를 만들어 본 거예요. 그 하늘나라는 어, 어때요?
예전부터 전해졌죠. 주로 이제 예수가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고 비교적 구체적으로 얘기했죠. 그 전부터 언급되었죠. 많은 사람들은 그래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늘나라를 어, 남의 것을 지적재산권을 침해하느냐 예수가 주장한 건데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하늘나라는 물론 이제 예수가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했지만 예전부터 있었던 거예요. 그래요. 예전부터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창세기 일 장에서 삼 장까지도 하늘나라가 언급되죠. 거기서 뭐라 언급되나요? 에덴 동산이라 언급되죠. 그래요. 그런데 음, 하늘나라는 여러 뜻으로 풀이가 되죠. 여러 뜻으로 풀이가 돼요. 음, 그래서 진짜 하늘나라와 가짜 하늘나라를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어, 예수가 한번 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를 이끄는 자, 자들이 너희에게 보라, 하늘나라는 하늘에 있다고 한다면 하늘의 새들이 너희를 앞지를 것이다. 그들이 너희에게 그것은 바다에 있다고 한다면 물고기들이 너희를 앞지를 것이다. 그러나 하늘나라는 너희 안에 있고 또 너희 바깥에 있다. 예수는 어떤가요? 하늘나라가 하늘에 있다면 그런 거 믿지 말라는 거죠. 그런 건 하늘나라가 아니라는 거죠. 바다에 있다면 뭐라 해요? 물고기들이나 가는 곳인데 그런 것은 생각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늘나라는 주로 이제 두 가지 뜻으로 풀이가 될 수 있죠. 어, 그래요. 인간이 마음에나 마음에, 마음에서나 이 세상에서나 저 세상에서나 이룰 수 있는 하늘나라가 있을 수 있고, 하늘나라를 있게 하는 하나님을 뜻하기도 하죠. 절대자를 뜻하기도 하는 거예요. 예수는 그러면 하늘나라는 예수가 어, 찾으라는 하늘나라는 어디에 있나요? 너희 안에 있고 또 너희 바깥에 있는, 바깥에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바깥에 있고 세상이, 바깥은 세상을 얘기하는 거죠. 안은 어디를 얘기하는 거예요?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세상 저 세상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먼 미래에 오는 하늘나라, 죽어서 가는 하늘나라, 그, 그런 건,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뭐 죽어서도 갈 수 있겠지만 지금 이거 예수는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 세상 저 세상에서 하늘나라를 이룩하도록 하여라.
마음에서 하늘나라를 이룬 뒤 어, 해야 할 일을 찾아서 세상에서 이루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가짜 하늘나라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어긋나는 게 다 가짜 하늘나라는 거예요. 그래요. 너희가 너희 자신을 알게 될 때 너희는 알려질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살아계신 아버지 자녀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너희 자신을 알지 못한다면 너희는 가난 속에 있으면 너희가 가난 자체이다. 이거를 좀 알려면 좀, 어, 좀 어떻게 이 하늘나라가 저 세상이 이루어지고 이 세상이 이루어지고 어떻게 영혼이 생기는지를 알아야 되겠죠. 좀 내용이 좀 복잡하겠죠. 그래요. 그 내용은 진리에 이르는 길에 써놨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궁금하면. 그래요. 음, 이게 재미난 현상은 뭐냐면 하늘나라는 이와, 이와 같은 내용은 예수만 언급한 게 아니에요. 예수가, 예수만 언급한 건 아니에요. 그 전으로 거슬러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 후로도 갈 수 있어요. 시간과 장소가 다른 곳을 살펴볼 수도 있어요. 어, 서기 한 팔백 년 정도에 활동한 사람이죠. 요동빈은. 어, 중국에서 팔선으로, 팔선 중에 한 명으로 불려요. 팔선 중에 한 명으로 불려요. 여덟 명의 신선 중 한 명이라고 불리고 가장 인기가 있는 신선으로 불리죠. 요동빈도 하늘나라를 언급해요. 내용은 예수하고 똑같아요. 예수는 예수보다 팔백 년 늦게 활, 활동했으니까 어, 예수, 예수가 말한 것을 알았을 가능성이 크죠. 아니면 스스로 깨달았을 수도 있어요. 스스로 깨달았을 수도 있는데 왜 이제 예수 뭐 중요한 건 아니죠. 뭐, 뭐 보고 깨달았든 스스로 깨달았든 어떤 깨달 뭐 깨달으면 얻으면 되는 거니까. 어, 예수하고 연관성이 있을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요동빈이 활동하던 시기에 어, 중국 내 기독교가 번성을 했어요. 경교라고 불리는데 어, 기독교의 한 일파인 네스토리우스교가 중국에 전해졌죠. 그 경교가 번성을 했어요. 경교는 어, 최근 이제 유물, 어, 유물이 발견돼서 한국에서도 그래요. 그래서 그 경교 유물이 발견돼요. 그 사실은 이제 이따가 사라졌지만 한반도에도 기독교가 전해졌었어요.
아, 경교는 전해졌었어요. 하여튼 유동빈이 스스로 깨달았든 스스로 깨달았지 않았든 예수가 한 말과 어, 똑같은 내용을 언급하고 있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얘기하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천상즉 건궁이다. 하늘, 하늘 나라라고 했지만 하늘 나오죠. 천상즉 건궁이다. 하늘이 궁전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하늘나라가 아니라 하늘이 궁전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유동빈은 하늘나라, 하늘의 궁전이나 뭐 표현만 다를 뿐이죠. 그래요. 진리에 이르는 길에 이렇게 한자가 나와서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요즘 한자 잘 안 배우니까 젊은 사람들은. 그러면 한자를 안 보고 그냥 번역해 놓은 것만 보면 돼요. 번역을 해놨으니까. 그래요. 유기식 곤덕, 즉 신입기중 이렇게 나와있죠. 유기식 곤덕, 하늘이 궁전에서 놀다가 돌아와 땅, 땅의 독으로 먹여 키운다. 이건 이제 비유적인 표현이죠. 이, 이, 이 자체는 뭐 큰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설명하겠죠. 즉 신입기중, 천입지중, 양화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게 중요한 거죠. 신이 기 속에 깃들고 하늘이 땅 속에 깃들며 불을 기르는 것이다. 이렇게 해요. 그래요. 신은 뭐예요? 이, 이 그림 보면 알, 알죠? 여기, 여기 있는, 여기 신이 있다 했죠. 기는 뭘까요? 여기서 기는 여러 가지 뜻으로 풀이되는데 여기서는 어, 영혼으로 봐, 보, 봐야 되겠죠. 영혼이죠. 천입지중은 뭔가요? 사람들, 사, 사람들은 다 지를 지니고 있죠. 지 속에 진리가 들어, 결합된다는 말이죠. 천입지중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양화야. 양화야. 양화야는 뭘까요? 어, 화는 마음에 나타나는 섭리작용을 가리키는 거예요. 왜? 이제 신하고 인간이 영혼이 결합, 결합했으니까 섭리작용이 나타나겠죠. 그래요. 섭리, 자꾸 이제 이런, 어, 이런 훈련을 하면 이제 섭리작용이 커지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도 닦는 거라고 하는 거죠. 도 닦는다 할 때 이렇게 도 닦는 거예요. 이게 다예요.
영혼이 신과 결합하면 뭐 하나의 양이 생긴다 하죠. 하늘이 땅에 들어오면 진리 세계와 지가 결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또 하나의 양이 생기죠. 그럼 마음이 나타, 마음의 작용이 뭘로 바뀌나요? 섭리작용으로 바뀌죠. 세 가지 양이 마음이 나타나는 거죠. 이걸 뭐라 하나요? 삼량치정이라고 하죠. 삼량치정. 삼량치정이라고 해요. 어, 그래요. 그 정도 경지에는 이, 이르러야지, 아, 이제, 어, 도통을, 도통에 입문했구나. 도통까지는 아니고 그냥 도에 입문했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요. 자, 그러면, 그래요. 사람들은 흔히 얘기할 때 하늘나라는, 하늘나라가 이루어질 때는 뭐 어떤, 어떤 특, 특이한 인간이 나타나서 기적을 베풀면서 하늘나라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이제까지 언급한 사회에서 하늘나라를 그게 무슨 하늘나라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혹은 음 이제 저 세상에 하느님이 만든 나라가 하늘나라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요. 그럼 예수가 한 말 또 볼게요. 과연 그런 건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울까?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땅에 뿌릴 때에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 작다. 그러나 땅에 뿌려지면 자라나서 어떤 풀보다 커지고 그 가지들을 뻗어 하늘의 새들이 그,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미래에서 뚝 떨어지는 게 하늘, 하늘나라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죠. 겨자씨 같다죠. 그래요. 키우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순간에 하늘의 새들이 깃들인다고 하는 거예요. 하늘의 새들은 뭘까요? 신성을 가리키겠죠. 그래요. 하늘나라는 마음도 나타날 수 있고 세상에도 나타날 수 있죠. 자기는 모르겠지만 마음속에 하늘나라가 겨자씨처럼 나타날 수 있겠죠. 그래요. 그것을 자꾸 키우면 어떻게 되나요? 점점 점점 커지겠죠. 그렇게 신성이 깃들겠죠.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해야 돼요? 실천해야 되죠. 그럼 세상에 하늘나라가 되는 거예요. 저 세상에 있는 하늘나라 혹은 구세주가 나타나서 딱 만드는 하늘나라, 그게 아니죠. 아닌 거예요. 사회에서의 하늘나라와 똑같죠.
실천하면서 하늘나라의 법을 실천하면서 키우라고 했죠. 마음에 일단 하늘나라, 하늘나라가 생겨야 되겠죠. 하늘나라의 법을 알고 실천해서 만드는 거예요. 어. 물론 이제 다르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그건 뭐예요? 뭐 미래에 막 재림한다 이러면서 그런 거 다 뭐예요? 어디 특이한 존재가 나타난다 이런 건 뭐예요? 그건 뭐 그냥 방편상 그랬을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저 원래 그런 걸 좋아하잖아요, 사람들이. 이런 얘기하면 싫어한다고. 예. 마음과 하늘나라, 마음과 마음에서 하, 하, 하늘나라를 찾아서 키워라. 그리고 그걸 실천해라. 이런 얘기는 별로 안 좋아하죠. 사람들은 막 이렇게 미래에 불교도 다 마찬가지죠. 뭐 미륵이 나타난다 뭐 이라고 그런 얘기를 해야지 막 좋아하는 거죠. 아 이러면서. 그, 근데 사, 실제는 그런 게 아니죠. 그게 아니에요. 세상에서 절대자의 뜻을 찾아서, 아, 마음, 마음의 절대자의 뜻을 찾아서 키우고 실천하는 거죠. 요동면도의 말을 볼까요? 태어나기 이전부터 있어온 하나의 길을 얻게 되면 단도 역시 그 자리에서 이루어지는데, 하나의 길은 뭘까요? 절대자를 가리키죠. 선천일기라고 적어놨는데 여기서 선천일기는 하, 절대자를 가리키는 거예요. 단도 역시 그 자리에서 이루어지는데, 여기서 단은 뭔가요? 예수가 말한 하늘나라인 거죠. 이것이 크기는 겨우 기장할 만하지만 표현은 똑같죠. 기장알이라 하죠. 씨앗이죠. 씨앗. 예수가 언급한 씨앗하고 똑같죠. 기장할 만하지만 진리 세계에 있는 한 알이 참다운 황금구슬이다. 그렇죠. 하늘, 진리 세계는 하늘의 궁전을 얘기하겠죠. 또 씨앗을 또 구슬로 얘기하죠. 한 알 또 한 알씩 모아서 잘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작은 상태로부터 아주 뿌듯하게 알아볼 수 있는 상태까지 이른다. 그렇죠. 자꾸 키우면 어, 알아볼 수 있는, 알아볼 수 있게 되죠. 인식할 수 있게 되죠. 영혼이 그때그때의 경우에 해당하는 태어나기 이전부터 있어온 하나의 기. 여기서 기라고 번역해놨는데 이거는 이제 음, 다른 사람이 번역한 거죠. 그냥 선천이라 돼 있죠. 뭔가요? 마음에 나타난 하, 하늘나라로 자라는 씨앗을 가리키는 거죠. 선천. 하나의 기장할 만한 황금구슬이 그것이고 본바탕을 통틀어서 거느리는 하늘과 땅이 구별되기 전부터 있어온 하나의 기가 또한 있는데, 그것은 하나의 알갱이일 수도 있지만 그에 그치지 아니하고 그 키를 헤아릴 수 없는 상태까지 이른다. 절대자의 뜻을 얻을 수 있는데 절대자의 뜻, 뜻에도 어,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요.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는 어떤 바탕이 되는 뜻을 얻을 수도 있다는 거죠. 아니면 그 작은 뜻을 얻을 수도, 얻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요. 어떤 뜻을 얻냐에 따라서 또 결과는 좀 차이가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여, 요동비는 예수가 한, 한 말하고 표현하고 거의 같죠. 좀 더 자세히 나와 있는 거죠. 말하고자 하는 말은 똑같죠. 그래요. 음, 지어낸 하늘나라와 실제하는 하늘나라를 이제 구별할 수 있겠죠. 가짜 하늘나라를 얘기한 게 아니에요. 진짜예요, 진짜. 지어낸 하늘나라는 뭐, 뭐 어떤 건가요? 죽어서 가는 하늘, 죽어서 가, 죽으면 하늘나라 간다, 이런 거 지어낸 이야기죠. 물론 갈 수도 있겠죠. 살아서 하늘나라에 들어가면. 죽어서만 갈 수 있는 하늘, 곳이 하늘나라는 아닌 거예요. 살아서 가야지 확실하게 가는, 가는 거겠죠. 또 뭐예요? 먼 미래에 누군가 탁 등장해서 만드는 이상국가 이런 것도 아닌 거예요. 그렇게 하늘나라 만들어지지 않죠. 마음에서 절대자의 뜻을 찾아서 실천하면 되는 거죠, 그냥. 그래요. 실제하는 하늘나라. 그래요. 잘 보세요. 그래요. 이제까지 언급한 거는 정통 하늘나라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방편상의 하늘나라 그런 거 아니에요. 음, 고대의 하늘나라와 현대의 하늘나라를 구별할 줄 알아야 되겠죠. 동일한 점은 뭔가요? 언급한 사회에서의 하늘나라도 사-, 하늘나라죠. 하늘나라에 간직된 뜻은 동일하죠. 그 뜻이란 건, 간직된 뜻이란 건 뭐, 뭔가요? 마음에서 하늘나라가 나타날 수 있으니 하늘나라를 이루고 실천해서 하늘나라를 이루어라. 이것은 세상에서 이루어라. 이제 이거죠. 이 뜻은 어떤가요? 다 같겠죠. 예수 역시 그 얘기하고 있죠. 하늘나라는 뭐래요? 안에 있고 밖에도 있다고 얘기 분명히 하고 있죠. 안에서도 키우고 밖에서도 키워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건 똑같은 거예요. 그럼 고대의 하늘나라와 현대의 하늘나라의 차이점은 뭘까요? 예수, 여동빈, 정재훈은 다른 장소와 다른 시간대에 존재하죠. 그러니까 뭔가요? 표현이 다, 우선 다를 수가 있겠죠. 뜻이 동일하더라도. 요동빈하고 예수하고 표현이 유사하지만 좀 다르잖아요. 하늘나라를 단이라 하고 겨자씨를 뭐라 표현하나요? 기장알이라 하고 표현이 다르죠.
구체적 내용도 좀 다를 수 있겠죠. 사회에서 하늘나라를 언급했지만 예수나 요동빈은 그, 그, 이렇게 구체적으로 정치, 정치와 경치를 얘기했나요? 안 했나요? 안, 없죠. 있었을 수도 있는데 없는 거예요. 있었겠죠. 이렇게 이런 얘기 한 거 보면 밖에도 있다, 안에도 있다, 하늘나라는 안에도 있다, 밖에도 있다 이러면 뭔가 하려고 했던 거죠. 근데 현실에 남아있지는 않죠. 그런 내용이 다 유실됐죠. 말로만 전해지다가 사라졌을 수도 있고 제자들이 일부러 없을 수도 있고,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직접 글을 쓴 건 아니니까 그런 거 하여튼 지금 없어요. 있었을 가능성이 크겠죠. 있었다 하더라도 어떤가요? 구체적 내용이 좀 다르겠죠. 치, 어, 본래 <clears throat> 전달하고자 하는 바, 바는 같아도 좀 구체적 내용이 다르겠죠. 시간대와 장소가 다르니까. 실천 방식에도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하고 요동빈은 어, 남겨져 있었다고 가정을 하면 그, 어, 어, 남겨져, 어, 아니요, 그 언급을 했겠죠. 그 시대 때, 살던 시대에는. 내용이 거의 같을 수도 있어요. 왜 그래요? 예수와 요동빈이 살았던 장소와 시간은 다르죠. 요동빈은 서기 팔백 년대 살았고, 예수는 팔백 년 전에 살았고, 장소는 예수는 이스라엘이고 요동빈은 중국이죠. 하지만 어떤가요? 시대가 같죠. 고대 농경국가인 거예요. 삶의 양식이 큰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구체적 내용이나 표현이 좀 약간 거의 유사할 수도 있어요. 유사한 거 확인되죠. 유사한 게 확인되죠. 내용도 거의 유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실천 방식, 아, 실천 방식도 거의 유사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고대 하늘나라라고 한 거예요. 예수와 요동빈이 유실됐지만 남겨져 있었던 하늘, 그 어떤 그런 하늘나라는 고대 하늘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럼 정재훈이 남긴 하늘나라는 어떤가요? 시장 지배 시대에 살죠. 완전 다른 시대에 살죠. 시지는 같다 하더라도 내용이나 실천 방식이 다르겠죠. 그 현대 하늘나라가 되는 거예요. 현대 하늘나라. 예수나 요동빈이 자본과 시장을 중시하라, 발전시켜라 이런 얘기 안 했겠, 안 했겠죠. 물론 같은 내용은 있을 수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공정을 중시하라 이런, 뭐 또 혹은 예를 들어서 정의에 입각한, 어, 정의에 입각하여 해방시켜라 이런 내용은 예수 요동빈도 예, 언급했겠죠. 비슷한 취지라도 다 얘기했겠죠. 하지만 시대가 다르니 좀 다른 내용이 많겠죠.
그래요. 시장 지배 시대에 살기 때문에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당연히. 현대 하늘나라, 고대 하늘나라가 남아 있었다, 있었다 하더라도 물론 본받을 점도 있겠지만 현 시대에 별 쓸모가 없다는 거죠. 시대가 너무 달라져 버려서. 현대 하늘나라 알면 돼요. 아, 아쉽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 예수나 요동빈이 뭐 현시대에 태어났다, 현시대에서 활동하다 치더라도 뭐 현대 하늘나라를 얘기하지만 고대 하늘나라를 얘기하겠냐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뭐 고대 하늘나라니까 예수 요동빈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시대, 시, 시, 시간대와 어, 시대가 달라져 버렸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예수 요동빈 역시 지금 시대에 태어나면 현대 하늘나라를 얘기하지 고대 하늘나라를 얘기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물론 똑같은 취지로 이런, 이런 얘기들을 하겠죠. 하늘나라는 안과 밖에 있다. 마음에서 하늘나라를 이룬 뒤 실천하여 세상을 또 하늘나라로 만들어라. 이런 얘기는 당연히 하겠죠. 그, 그런 거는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구체적 내용이나 실천 방식은 달라질 수 있는 거죠. 다, 당연히 달라지는 거죠. 그래요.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